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나온 서피스 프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여기 있는 이 제품이에요. 키보드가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키보드를 붙여가지고 노트북처럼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피스 프로 육 세대 리뷰를 시작할게요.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 흉내를 내는 태블릿이고요. 서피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태블릿 흉내를 내는 노트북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나도 이제 진짜 피씨에서 쓰는 포토샵을 쓸 수 있어! 아직까지 못 쓰고 있긴 하지만 나도 생산성이 뛰어나다! 라고 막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애플에서 광고에서 보면은 What's computer? 뭐가 컴퓨터냐? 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얘네들은 컴퓨터를 흉내를 내고 있는 거지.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도 우리도 이제 덱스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윈도우처럼 쓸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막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어있을 때는 윈도우지만 여기 있는 키보드를 이렇게 떼면은 태블릿 모드로 전환이 되고 윈도우 키를 눌렀을 때 태블릿처럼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 흉내를 내는 태블릿, 서피스 프로는 태블릿 흉내를 내는 윈도우라고 표현하고 싶은 게 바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서피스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이 킥스탠드죠. 서피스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원하는 각도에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최대 각도는 백육십오 도까지 이렇게 세울 수 있고, 물론 백팔십 도로 눕히려면은 접어놓고 눕히면은 백팔십 도로 눕혀집니다. 킥스탠드 기능이 되게 마음에 들긴 하는데 케이스를 이렇게 씌워버리면 킥스탠드를 이렇게 벌릴 수도 없는 데다가 케이스를 못 씌운다는 건 좀 많이 아쉬워요. 여기 있는 이 키보드나 이 마우스, 서피스 펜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보면 너무 예뻐요. 제 와이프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보면서 와, 역시 애플, 애플 제품 너무 예뻐 하다가 서피스 프로 육 세대 이거 딱 보고 나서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아이패드보다 더 예쁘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과장 아닌가 싶었는데 저도 보다 보니까 얘가 너무 예쁩니다. 크기가 십이 점 삼 인치로 좀 큰 제품으로 단일 모델로 출시했어요. 아이패드 프로나 갤럭시 탭에 비하면 크기가 큰 제품이 나왔죠. 에이포 용지랑 같이 들고 다니면 딱 맞는 크기예요. 근데 무게 자체가 좀 무거워요. 물론 같은 크기가 아니니까 갤럭시 탭하고 비교하기 좀 그렇지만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오 인치인데 사백팔십이 그램이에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십일 인치 기준으로 무게가 사백육십팔 그램이고 십이 점 구 인치 기준으로는 육백삼십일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좀 작은 거는 사백 그램대, 좀 크기가 큰 거는 이제 육백 그램대인데 서피스 프로 육 세대 같은 경우에는 칠백칠십오 그램, 칠백 그램대 후반이에요. 처음 들었을 때 어? 무게가 좀 무거운데? 라는 느낌을 제일 먼저 받아요. 키보드까지 포함하면 무게가 이제 일 킬로그램이 넘어가죠. 천팔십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서피스 펜까지 포함을 하니까 천백 그램 무게가 나옵니다. 엘지 그램이나 삼성 노트북 나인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 안 되잖아요. 키보드하고 본체 이렇게 포함해도 태블릿을 생각하고 서피스 프로를 들었는데 무게가 좀 많이 무거워서 전 처음에 좀 당황했습니다.
이 세 제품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서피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 서피스 펜을 사용하고요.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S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 펜슬을 이용하죠. 갤럭시 탭과 서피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를 이용할 수 있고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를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뭐 전용 마우스가 있긴 한데 뭐 일부 어플에서만 사용 가능하니까요. 얘가 삼 세대 서피스 펜이거든요. 예전에 S펜하고 아이패드하고 필기감을 비교한 영상이 있었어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찍으면서 지연율을 좀 비교를 했는데 아이패드가 훨씬 더 지연율이 짧았어요. 그 지연율이 스펙으로 따졌을 때는 이십 microsecond라고 해서 굉장히 낮았는데 서피스 펜 같은 경우에도 지연율 속도가 이십일 microsecond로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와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얘는 충전 방식이 얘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triple A 건전지를 이용해 가지고 전원을 공급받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얘도 본체에 이렇게 자석으로 붙고요. 굉장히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다가 잘못 붙여 놓으면은 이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얘는 억지로 잘못 붙이려고 해도 자동으로 제자리를 찾아가 가지고 착 하고 달라붙습니다. 근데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는 조금 잘못 붙여 놓으면 후 라고 입으로 불어도 막 떨어졌잖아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펜은 이렇게 그냥 필기로 쓰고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지우개로 쓸 수 있어요. 그래도 여기 지금 반응 속도를 보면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S펜보다 훨씬 빠릅니다. 아이패드 프로와 진짜 유사한 수준이에요. 얘는 필기감이 펜촉이 되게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S펜의 부드러운 펜촉과 아이패드 프로의 그 빠른 지연 속도를 두 개를 합쳐놓은 느낌이 듭니다. 필압도 S펜과 유사하게 사천구십육 필압을 지원하고요. 제품의 크기도 크고 무게감도 적당해서 그립감도 훨씬 좋습니다. 기울어짐도 인식을 해서 필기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좋은 점은 하위 세대 모델과 호환이 됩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 펜슬 이 세대를 내놓으면서 기존의 제품들과 호환이 안 되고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하고만 이렇게 호환되게 해놨죠. 왜 저렇게까지 했어야 되나 싶었는데 하... 헤이 애플! 보고 있나? 여기는 키보드하고 펜하고 본체까지 합하면 가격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이 파이브에 백이십팔 기가 기준으로 지금 현재 네이버에 검색하면 그렇게 나오는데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아이 파이브하고 아이 세븐 둘 다 있고요. 램이나 스토리지 용량 같은 경우에는 천차만별로 되게 다양해요. 이 정도 가격대의 노트북을 구입하는데 포토샵이나 프리미어를 간단한 작업하는데 절대 끊기진 않고요. 진짜 전문적으로 헤비하게 포토샵이나 프리미어를 사용하는 몇백 개의 레이어를 사용하는 그런 분들은 휴대용 노트북이 맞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게이밍 전용이나 그래픽 전용 노트북, 무거운 제품들을 구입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일반 분들이 사용하는 그냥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정도 수준의 영상 편집은 충분히 가능하고 포토샵도 그 정도에 가능한 수준이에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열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밝혔는데 배터리 용량도 태블릿으로 사용하기에는 그냥 충분히 괜찮은 편이고요. 그 외에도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바로 출력 포트예요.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유에스비가 한 개, 두 개, 뭐 많으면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유에스비 출력 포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무선 마우스를 쓸 때 동글 있는 거 쓰면 안 돼요. <laughs> 블루투스 마우스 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유에스비 허브를 통해서 좀 많이 이렇게 늘려놓던가요. 그리고 충전 방식도 다른 거하고 호환이 안 되고 별도의 서피스 커넥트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석으로 이렇게 착 달라붙으니까 편하긴 한데 독자적인 방식이라 호환이 안 되고 나중에 구입할 때 좀 비싸다는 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아니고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 이거 잘 안 쓰는 규격이거든요. 차라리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를 만들어 놓으면 걔로 충전도 할 수 있고 걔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 해서 서피스 고처럼 차라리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나 좀 몇 개 만들어 줬으면 좋았겠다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라서 출력 포트는 되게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태블릿을 사용할 때 이동통신이라고 해서 엘티이가 반드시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사용자마다 달라요. 근데 저는 그래요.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는 분들은 데이터 sharing이라고 해서 별도로 또 데이터를 같이 쓸 수 있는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 그거 써도 요금이 따로 안 나가요. 스마트폰에 tethering을 활용하면 되지 않냐? tethering이 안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보안이 되게 신경 쓰는 회사 같은 데 가면 태블릿 들고 들어가면 걔는 tethering으로 태블릿을 인터넷 연결을 막아놨어요. 그리고 tethering 하게 되면 스마트폰의 배터리도 되게 빨리 닳기 때문에 진짜 불편하거든요. 연결이 또 안정적인 것도 아니에요. 연결도 자주 끊겼다가 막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얘가 진짜 태블릿의 편의성을 가지려면은 엘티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보고 제가 내린 결론은 뭐 가격 좀 아쉽고요, 무게 좀 아쉽고요, 이동통신 안 되는 것도 좀 아쉽고요, 출력 포트가 몇 개 안 된다는 것도 아, 아쉬워요. 근데 그 외에 오피스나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같이 윈도우에서 쓰는 그런 생산성이 뛰어난 프로그램들을 얘에서 쓸 수 있다는 건 진짜 어마어마한 장점이에요. 그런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같은 거 그런 거 안 사도 얘 하나만 있으면은 태블릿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외관이 예쁘긴 진짜 예쁩니다. 타입 커버하고 마우스하고 키보드하고 이 뒤에 있는 kickstand로 이렇게 열어놓은 거 보면은 외관이 진짜 예뻐요. 이 영상을 봐서 제가 단점도 말씀드렸고 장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앞에 있었던 단점들을 알고도 이걸 구입한다고 하면은 저는 말리지 않겠어요. 근데 이런 단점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셔서 태블릿이든 투인원 피씨든 이런 노트북을 선택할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요약 네 가지 단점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